팀 데스매치. 세이버팀 승인이 떨어졌다.
내가 맞지.
교전 개시.
셈텍스 투척.
저 위치로 간다.
수류탄 피해!
여기로 간다.
탄창 교체.
아군이 이기고 있다. 유에이비 배치 준비.
공중정찰 요청한다.
확인. 유에이비 온라인. 현장을 선회한다.
장전한다.
유에이비가 작전 지역을 벗어난다. 유에이비 발사 준비. 빠른 흩날림 온라인.
장전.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현장에 아군 보급품이다. 무기 사수 배치 준비.
뒤를 봐주지.
썬더 투 포 접근 중이다. 교전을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표시 위치로 간다.
적 처치. 명중, 명중이다. Good kill. 여기는 썬더 투 포 현장에서 이탈한다. 성공을 빈다.
목표 지정 공격 개시.
확인. 타이거 포 접근 중. 임무 종료까지 절반이 남았다.
여기로 간다.
계속 집중해. 효과 좋은데.
탄창 교체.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아군 접근 중.
교전 시. 뒤는 내가 맡지.
강경대응 온라인.
트로피 시스템 배치 완료.
아군 에스에이이 발사.
표시 위치로 간다.
현장의 적 유에이비다.
셈텍스 간다.
여기로 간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유에이비 대기 중.
탄창 교체.
엄호해주지.
에스에이 대기 중.
탄창 교체.
장전한다.
목표 지점 공격 개시.
확인했다.
공중정찰 요청한다.
타이거 포, 에스에이 확인. 유에이비 출동한다. 정찰 온라인.
유에이비 회수 대기 중.
명중.
표시 위치로 간다.
놈들이 밀리고 있다. 계속해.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유에이비 연료 소진.
후방 맡겨둬.
기지로 귀환한다.
장전.
임무 완료. 고생했다.